3월 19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8장 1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8장 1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1절만 읽었지만은 사실은 계속되는 그 내용이기 때문에 너무 많아서 오늘은 그 군데군데 제가 성경을 찾으면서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모세와 장인의 만남이 있습니다. 자, 장인은 그 이드로라고 그랬죠. 어떤 성경 본문에는 루엘, 이름이 좀 여러 가지죠. 옛날에는 집에서 쓰는 이름, 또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 뭐 그런 이름들이 좀 여러 개로 달랐어요. 예, 그렇죠? 자, 이 장인은 그 미디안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이방인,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그 옛날에 그 애굽에서 도망가고 쫓겨났을 때에 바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예, 5959 미디안까지. 그러니까 모세가 얼마나 멀리 도망갔는가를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은 아마 굉장히 멀리 갔습니다. 이 미디안이라는 곳이 굉장히 그 지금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디까지 와 있냐면 거의 지금 시내산 근처까지 오게 되었는데 이 미디안은 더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 그 몇 날 며칠 뭐 하여튼 그 모세가 정신없이 도망간 곳이 미디안까지 도망을 갔으니까 아주 바로의 그 추격이 미치지 않는 곳까지 아마 그 10여일을 그냥 계속 도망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 모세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듣고 지금 장인이, 미디안에 살고 있는 장인이 모세가 있는 곳으로 오게 됩니다. 모세의 아내와 그 다음에 모세의 그 두 아들까지 이렇게 오랜만에 상봉하게 됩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모세는 사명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이끌고 가야 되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지금 수행 중이지만 그래도 모세 또한 그의 가족이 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명이 우선이기에 사실은 가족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지 않겠습니까? 네, 좀 장인어른이 가족들 다 이끌고 이곳으로 왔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그동안 있었던 것을 장인에게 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장인에게 8절을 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장인에게 말하매. 여러분, 얼마나 그 기가 막힌 일들이 지금까지 있었어요. 애굽에서의 10가지 재앙, 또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이야기, 홍해바다, 또 물이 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바꿔준 것, 엘림의 사건, 또 르비딤에서 전투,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정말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다 도와주셨어요. 지금 밤이 새도록 아마 몇 날 며칠을 계속해서 지금 가정이 둘러앉아가지고 그 얘기를 지금 모세가 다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뭐 동화책 저리 가라죠. 정말 그 세상에 어떤 그 책보다도 실감나는 실제의 이야기를 지금 모세로부터 듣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그들 마음속에 야, 하나님은 대단하시구나. 믿음이 여러분 생기지 않겠습니까? 이게 무슨 어렴풋이 옛날에 뭐 누구한테 들은 얘기가 아니고 지금 모세가 실제로 경험했던, 방금 전까지만 해도 경험했던 그런 실제의 사건들, 이야기들을 지금 누구에게요? 가족들과 함께 지금 얘기를 나누고 있는 거예요. 야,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이야, 대단하다. 하나님 그분 대단하시다. 지금 모세의 장인은 뭐라 그랬어요? 이방인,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니까 장인이 너무 기쁜 거예요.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냥 부흥회죠. 예? 은혜 받은 간증 얘기. 모세도 여러분 얼마나 신났겠어요. 하나님이, 예? 홍해바다를 갈라주셨을 때는 야, 정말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랐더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놀랍습니다. 야, 여러분, 우리는 영화로 볼 때 얼마나 우리가 기가 막히고 실감났어요. 또 출애굽기라고 하는 성경을 볼 때마다 얼마나 기가 막히고 얼마나 신나고 얼마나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보게 됩니까? 그런데 방금 며칠 전, 예? 불과 한 달도 안 된 그런 일들을 지금 계속해서 듣고 있으니 저들이 그 말을 들으면서 큰 기쁨과 은혜가 넘쳤다는 것이에요. 구절을 볼까요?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며 그랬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의 이웃들, 친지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은혜 받은 얘기, 이런 감사한 얘기, 이런 것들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게 큰 기쁨 아니겠는가. 여러분 대화합니까? 얼마만큼 자녀들과 가족들과 대화를 해요? 오래전 통계지만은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를 다 합치면 하루에 1분이 채 안 된다고 합니다. 어떤 데는 20초, 30초도 안 돼요. 밥 먹었니? 네. 그래. 그럼 그만 자라. <laughs> 이 학생들하고의 대화는 이거밖에 안 되는 경우도 많대요. 왔니? 밥 먹었니? 예. 그럼 가서 쉬어라. 피곤할 텐데. 합치면 얼마 돼요, 하루에? 1분도 안 돼요. 요즘은 저마다 보면은 소파에 앉아서 스마트폰만 이게 그냥 만지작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대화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예. 저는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야, 가족끼리 날마다 성경 읽은 이야기, 요즘 우리가 성경 읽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바쁘잖아요. 그런데 천천히 우리가 성경을 읽고 쓰면서 얼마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의 말씀, 이걸 우리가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쁨으로 삼길 바랍니다. 다른 곳에서 기쁨 얻지 마시고요. 다른 곳에서 내가 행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정말 기쁨은 내가 성경 말씀 가운데 그리고 내가 살아가면서 받은 그 간증 이야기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셨어. 여러분 소소한 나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얻는 은혜가 얼마나 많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것을 생각하면 여러분 아주 그 단순한 삶 속에서도 큰 기쁨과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사람들은 그럽니다. 교회 가면 신앙생활하면 하루 종일 기도하고 말씀, 거기에 무슨 기쁨이 있고 뭐 그렇게 재미있느냐 그러는데 우리는 다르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너무 축복, 이것만 생각해도 너무 기쁘고 행복한 거예요. 천하를 다 얻은 것과 같은 그런 넉넉함이 우리에게 있는 것 아닙니까? 모세가 장인과 아내와 그리고 자식들과 함께 이러한 이야기들을 나누게 될 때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12절 볼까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 말을 듣고 아마 몇 날 며칠을 얘기했겠죠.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이 말을 듣고 장인이 감동이 된 거예요. 장인이 아, 그 하나님, 그의 마음속에 지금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 앞에 이제 제사를 드리고 그런 장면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 입에서, 내 가슴 속에서 나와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요. 세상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람들에게도요, 하나님을 들려주면 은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가족들과 또 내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을 나누고 하나님에 관한 것을 우리가 얘기하고, 처음에는 듣기 싫을 수도 있지만은 계속해서 들려주시면서 그와 함께, 가족들과 함께, 또 이웃들과 함께, 또 교우들과 함께 이런 행복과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우리는 진정한 인생의 기쁨과 행복을 얻어야 되는 것이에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은혜 안에서, 말씀 안에서. 여러분, 이런 하루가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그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오늘도 이러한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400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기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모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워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도 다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하루를 또 출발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나간 날의 모든 것들이 다 은혜요, 감사요, 축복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었고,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었고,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었음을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세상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았고 다른 곳에서 행복과 그리고 평안을 찾았는데, 이제는 말씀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이 진정한 행복과 은혜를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지나간 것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신바람 나고 너무나도 기쁨 있고 너무나도 좋은데, 우리는 하나님 이 좋은 것들을, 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내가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길을 걸어가는 나의
더 나아가서 우리는 불만족, 원망, 불평 속에 살아갈 때도 너무나 많았습니다.
세상에 거두지 말 수 없으니
욕심이 너무나 지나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붙들어 주셔서 늘 감사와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감을 깨닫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오늘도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옵나이다.
하나님 나의 기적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저들의 모든 삶을 맡기옵나이다. 직장도 사업도 가정도 학교도 저들의 건강도 저들의 미래도 자녀도 아무것 모두 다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갈 수 있는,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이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음을 내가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모세의 가정처럼 정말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쁨과 행복의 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교우들, 우리 모두가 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축복 간증들을 이야기하며 이곳에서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진정한 감사의 삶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